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서 받은 가장 좋은 선물이 무엇이라 여기십니까? 저에게 주어진 가장 좋은 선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 말씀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대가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열심히 일했다면 일한 만큼 대가를 받죠. 반면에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쳤거나 나쁜 일을 했다면 그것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지불해야 됩니다. 여기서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죄에 대해서 반드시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죄의 대가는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죽음은 단순히 육체적인 죽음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영원히 영적으로 분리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고 소망도 영원한 생명도 누릴 수 없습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그 대가로 지옥을 경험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여기 선물이라고 되어 있는데 선물과 대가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선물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값없이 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값없이 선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영원한 생명이란 먼저 우리가 우리 죄 때문에 죽어야 하는데 이 죄를 용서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의 사랑과 소망과 평강으로 풍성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단순히 부자가 된다거나 명예를 얻는 것 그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창조하신 사랑하는 하나님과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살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의 모든 죄의 대가를 대신 지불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삶에 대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이 다 이 선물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 선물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여야 자신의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를 구원하신 구주로 믿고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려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소망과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영원한 생명을 받기 원하신다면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죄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저의 모든 죄의 대가를 지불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저는 바로 지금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나의 주님으로 모셔드립니다. 이제부터 날마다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진정한 마음과 의지를 담아서 이 기도를 드리셨다면 당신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이 이미 당신에게 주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